아이씨.
칠칠팔 볼게요.
네.
최지우.
야, 지우한테 사과해.
칠칠팔 보시면은 어 얘도 지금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순환소수를 뭘로 바꿔줘야 돼?
어,
분수.
분수요.
분수 바꿔봐. 그럼 뭐야?
구분의 이엑스.
구분의 이엑스
플러스 구분의 일와이
마이너스 구분의 일와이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거기다가 양쪽에 십을 곱합시다. 밑에다가 사 엑스 마이너스 사와이 그 다음에 오와이 마이너스 오엑스가 일이다.
사 엑스 마이너스 사와이. 오와이 마이너스 오엑스는 일.
양쪽 구 곱해버릴까요? 그러면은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가 마이너스 삼이잖아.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y가 일이다.
X 플러스 Y.
연립하면 되겠죠? 뭐 이런 걸 질문했어?
아, 아니요.
근데?
누가 했어?
X, X 마이너스.
뭐야 이거? 이게 왜 다섯 명이나 질문이야? 이거 뭐 왜 그러는 거야? 이거 왜, 왜 질문한 거야?
야, 누가 질문했어?
우리 어머니.
누가 한 거임? 아니 아니 진짜로 왜, 왜 질문한 거야? 왜 이게 어려웠어? 아니면 순환소수 바꾸는 게 어려웠어? 질문을 한 이유.
제가 볼 때 피큐를 못, 곱- 못 곱해서 그런 것 같은데.
네.
말도 안 되는 소리. 이거 왜 질문을 한 거야 도대체가? 진짜 모르겠네.
역시 멋있는 친구.
아니 이게 어떻게 다섯 개를 나 다섯 명이 질문을 해? 말이 안 되는데 이게?
난 일단 안 했는데.
다섯 명 손 들어라.
선생님, 이거 정답이 사 번이에요?
뭐 아니야?
아니 칠칠구도 이걸 왜 질문을 해? 도대체가?
칠칠구는 좀 어려운데.
왜 어려워?
자기가 틀린 거 다 어렵대.
아니 이게 왜 어려워?
대입해.
아니 대입이 아니라 칠칠구 어떻게 해야 돼?
그럼 넘어가.
일단
아니 지금
<clears throat>
해요.
나 놀리는 거야?
아니.
아니 진짜 놀리는 거 같아서 그래. 아니 숙제를 한 거야 만 거야?
했어요.
했어?
저는
했는데 진짜로 몰라서 질문하는 거 맞아?
네.
못해보는데
전 질문 안 했어요.
나도 안 했어.
난 이건 안 했는데.
아 이거 넘어가도 돼? 칠칠구 누가 질문했어?
네.
네. 넘어가세요.
<laughs>
어?
나 이거 진짜 이십 분 동안 풀어봤는데 절대 안 나오던데.
김지우. 십 초 아니야?
지우가 질문한 것 같은데요?
칠칠구 봐봐.
나, 나 식 되게 길게 썼어.
지우야 양쪽 몇 곱해야 돼?
사,
아야.
사. 그럼 불러봐.
이엑스 마이너스 y는 일.
일 밑에는 십팔.
십팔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사와이가 십팔.
플러스 사와이 십팔.
연립. 이거를 이거를 네 배 할게요. 그럼 팔 엑스 마이너스 사와이가 사지. 둘 어떻게 해야 돼?
빼요.
왜 빼?
아, 더하구나.
부호가 다른데.
어?
저요.
더해. 더하면 뭐야?
십일 엑스.
십일 엑스 이거 이십이.
이십이.
x는 이. 맞죠?
네.
y는 일단 대입해.
삼.
삼이잖아. 그러면은 지금 거기에서 지호야, 순서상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라며.
네. 네.
그죠? 앞에 나와 있는 게 x잖아.
아,
뒤에 나오는 게 y잖아. 그러니까 이게 a 플러스 b라는 소리잖아. 이게 a 마이너스 b라는 거고. 혹시 이거 대입해서 했어 혹시? 어, 시, 했어도 상관없는데.
뭐 모르겠어요. X는 이고 Y는 삼까지는 나왔는데 그 다음에 뭔가 되게 길게 쓰다 포기한 흔적이 있는데.
뭐 하여튼 그, 그렇게 하면은 요거 연립하면은 에이비가 분수 나와요. 분수.
저걸 연립해야 돼요?
어, 연립. 연립해야지 그러면. 분수 나오면 그걸 제곱해가지고 빼든가 하시면 되죠.
저걸 어떻게
어?
아,
됐지? 설마.
한번 해보고.
넘어가. 칠팔공.
어, 근데 아직 반도 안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아까 칠칠사 빠졌으니까. 일곱 개 정도 남았, 일곱 개 남았네. 삼십 분밖에 안 남았.
우이, 물.
아, 삼십 분도 안 남았고, 한 이십 분 남았다.
칠팔공.
한 문제 삼 분도 안 걸렸네.
그럼 좀 빨리 할게요.
안 돼.
아니 어차피 오늘 것도 영상 올릴 거니까 놓친 건 다시 들으세요.
어,
칠팔공 가면은 지금 연립방정식 여기에서의 해가 일 차 방정식 여기를 만족시킬 때, 그럼 얘도 봐봐. 이런 문제는 미지수 두 개짜리인 식을 두 개 연립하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지금 거기 총 세 개의 식이 있잖아요. 맞지?
네.
칠, 팔공이요. 세 개의 식이 있잖아. 그중에서 첫 번째 식 미지수 몇 개야?
두 개.
개,
두 개. 두 번째 식은?
세 개.
개,
세 개. 세 번째 식은?
두 개.
개.
두 개. 그럼 두 개짜리, 그러니까 첫 번째랑 세 번째 거를 연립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알지?
네.
불러봐, 민서. 첫 번째 거 어떻게 돼?
삼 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
밑에는? 그 밑에 밑에. 세 번째 거 정리하면은 삼 엑스, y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이 와이죠.
삼 엑스 마이너스 네.
여기 마이너스 사고 오 이항하고 마이너스 삼 이항하면 플러스 삼으로 이항하겠지?
네.
다 정리하니까 상수항 몇이야? 마이너스 육. 여기에 나오는 엑스와이를 갖다가 두 번째 식에다가 넣어가지고 계산하면 A 나오겠지? 됐어?
네.
다음 넘어가. 칠팔일.
얘도 마찬가지인데 여기는 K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일단 K로 정리를 할 거예요. K가 서로 같다고 하면은 식이 나오거든? 그 정현아, 맨 위에 거 한번 정리해볼게. K는 어떻게 돼? K는
K는 x 더하기 이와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그 다음은 K는
K는 이엑스 플러스 이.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그 밑에는 K는 사엑스 마이너스 삼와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맞지? 그럼 여기에서도 지금 엑스와이 구하려면은 미지수가 다 세 개이기 때문에 두 개로 줄여야 된단 말이야? 다 똑같은 K잖아. 맞죠? 그러면은 윤건아, 여기에서 이렇게 둘 연립하든가 이렇게 둘 연립하든가 뭐 이렇게 둘 연립하든가 어쨌거나 K끼리 서로 같다라고 해가지고 엑스와이에 대한 식 두 개 만들 수 있지.
왜? 네. 네. 네.
예? 세 개 중에 아무거나 두 개 선택해가지고 연립하면 되잖아요. 이해돼? 그럼 준우가 한번 해봐. 요렇게 둘 연립하면은 뭐야? 이렇게 둘이 같다고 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다고 할 수 있는 거지. 또 이렇게 둘이 같다고 하면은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랑 사엑스 마이너스 삼와이랑 같다고 할 수 있겠지. 연립하면 돼요. 그럼 엑스와이 구할 수 있겠죠? 대입하면 k 나오는 거야. 아이고, 칠, 팔, 이. 십오 분 남았어?
정답이다.
이십 분 남은 거지? 칠, 팔, 이. 여기에서의 y의 절대값이 x의 절대값과 같을 때 모든 상수 a 값의 합을 구해라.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거죠. 이렇게 되면은 y가 뭐다? 플러스 마이너스 x 된다는 게 중요한 거야. 이거. 어, 절대값끼리 서로 같다고 한다면 하나의, 하나의 그 문자를 고정시켜 놓고 나머지 부분 있잖아요. 거기다 플러스 마이너스 붙어준, 붙여준 게 서로 같다. 부호에 상관없이 절대값이 같은 거니까. 이렇게 되겠지. 부호가 같든 반대이든 서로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한 거야. 그러니까. 됐어? 그러니까 여기 조건 두 개로 나, 두 개로 나눠야 돼요. 첫 번째, y가 뭐일 때? y가 뭐일 때?
X 풀 Y X.
아니, 그러니까 그냥 하나, 여기 중에 하나, x일 때.
하나 해주시고, 여기는 민서야, y는 뭐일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x일 때. 이렇게 나눠서 생각해보는 거지. 그러면 y 대신에 x 넣을 수 있겠죠? y가 x라면 지금. 됐어? 대입해봐 그러면은. 그럼 뭐야? 삼 엑스 플러스 에이엑스가 마이너스 일이다. 요거 하나 나오고, 얘는 y 대신에 또 x 넣으니까 x 플러스 이엑스가 삼이다. 그럼 여기서 이미 x값 나오네. x 몇이라는 얘기야?
일.
x가 일이야. 그럼 얘를 다시 여기다 넣어서 a 값 구할 수 있겠죠?
마이너스 사.
a 몇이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맞아?
네.
네? 마이너스 사분의 일.
왜?
어?
뭐가?
사 엑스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뭐를?
아, 아,
X 마이너스 사 맞는데?
어, 사 맞지? 일 대입해가지고 a 구하면은 일 여기다 대입하자고.
아, 아.
여기도 넣어주면은 y 대신에 마이너스 x 넣으니까 뭐야? 팔 엑스 마이너스 에이엑스 되는 거죠? 이렇게. 준호야 밑에 해봐. x 마이너스 이엑스
준호 최대 시련.
삼. 그래서 x는 몇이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죠.
응?
마이너스 x가 삼이잖아.
아.
x는 마이너스 삼. 얘를 여기다 다시 넣어주면 되지 또. 너무 빨라? 혹시? 너무 빨라도 어쩔 수 없어. 시간 없어.
말이 안 되는데?
넣어주면 뭐야? 마이너스 구 플러스 삼 에이가 마이너스 일이다.
삼분의 팔.
그럼 삼 에이는 뭐야?
삼분의 팔.
팔.
응?
a는 삼분의 팔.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의 합이라는 얘기죠?
네?
왜 아니야?
음.
맞는데? 삼분의 팔 마이너스 사. 그러니까 뭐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분의 팔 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나오겠네요.
아, 대박인데.
아, 더하는 거구나.
어?
아이고 아이고.
나 사랑 마이너스 사랑 삼분의 팔이랑
왜 마이너스 삼분의 사 맞아요? 어,
네.
따로 구했네. 아, 진짜.
둘, 셋, 네 개.
나 왜 이렇게 바보같이 풀었지? 바보는 아닌데. 네.
어떻게 껌 좀 드려?
네.
아,
아, 근데 껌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덥지?
먹지 마.
죽어, 먹고.
아니, 그래도 먹을래요.
먹고 죽어.
아니야.
이거, 이거 돌려서 먹어요.
근데 은근 중독성 있어.
아,
먹고 뱉어도 돼요.
은근히 맛있어.
아니, 먹고 뱉을 건 먹지 마.
아니, 근데 먹고 잠 먹고.
건너뛰는 거죠.
팔십오, 팔십오를 먼저 할게.
아, 그러니까 팔십사, 팔십사 건너뛰는 거.
나 팔 아닌데.
어, 그니까, 어, 건너뛰고, 잠깐. 이게 더 중요해가지고 할게.
그거 하지 마. 그거 하면 더 매워.
먹을만
아, 이렇게 하면 안 맵지. 제대로 해야지.
에휴.
아.
팔십오를 먼저 하자.
물 마시면 고통이야.
그냥 잔대.
자, 보세요. 칠백팔십오 번 봐봐.
네.
목이 따가워.
자, 여기에서 일단 사부터 곱해야겠지, 양쪽. 사 곱해봐.
음.
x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오.
눈이 살짝 아프겠잖아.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이와이는 삼.
네, 그러면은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가 칠 넘기니까 마이너스 삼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 맞지, 일단? 맞죠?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의 모든 해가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는 삼을 만족시킨다. 그럼 다시 말해서 이 둘의 해가 뭐라는 거야? 모든 수다라는 말이야. 그러면 여기까지 이해돼요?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지, 이 문제에서. 이렇게 정리한 요 식이 얘를 모두 모, 여기에 있는 모든 해가 얘를 만족시킨다는 건 얘하고 얘를 연립했을 때 해가 모든 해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라고요, 일단.
칠백팔십오 번이에요.
아, 참.
네, 칠백팔십오 번.
에?
칠백팔십사 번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 먼저 한다 했잖아. 이게 중요해서.
칠백팔십삼 번 아니었어요?
이거 먼저 한다고 했잖아. 중요해서. 너희 껌 먹느라 정신없을 때 얘기했잖아. 됐어? 어?
네.
그렇기 때문에 해가 모든 수라고 했을 때 내가 저번에 뭐라 했었어? x하고 y의 계수를 영으로 만들고 영 엑스 플러스 영 와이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그 결과가 영이면 모든 수가 되는 거고 영이 아니면 해가 없는 거죠. 해, 없는 거잖아요. 맞아? 다시 정리할게. 자, 여, 그러니까 가감법으로 해가지고 이제 엑스, 와이 계수 맞춰서 영 엑스 플러스 영 와이의 꼴을 만들었잖아. 왼쪽을. 그 결과가 영이야. 그럼 이쪽은 무조건 영이잖아.
아,
네.
계수 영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네.
영인데 그게 영이래. 그럼 뭘 집어넣어도 항상 영이 되니까 항상 성립할 수밖에 없겠지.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건 모든 수야.
네.
근데 영 곱하기 x 더하기 영 곱하기 y가 영이 아니야. 뭐 이거 뭐 삼, 사, 오 뭐 이런 식으로 뭐 어떤 자연수야. 영이 아닌 어떤 수.
네.
그렇게 되면 이건 해가
없다.
없어요.
없어요. 해가 모든 수이려면 그래서 x, y의 계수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영으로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어떻게 되면 돼?
P가
일단 뭐야? 지금 해가 모든 수가 되려면 이 결과 자체가, 이렇게 상수항 자체가 영이 돼야 되지. 일단은.
네.
여기에서 영으로 만들려면 이 두 식을 어떻게 해줘야 영이 돼?
더해요.
더해요.
그래요. 더해요. 그럼 얘가 영이라는 얘기잖아.
네.
맞아? 그럼 이쪽만 어떻게 하면 돼? 영 엑스 플러스 영 와이 꼴을 만들면 돼.
네.
영 엑스 더하기 영 와이 꼴을 만들면 된다고. 그러면 모든 수가 되잖아요. 그치? 그러면 더해볼게. 뭐야, 더하면 이거 일이야.
ax 플러스 a 플러스 일
일 돼 있어. 어, a 플러스 일 엑스. 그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b y 이렇게 쓸 수 있겠지?
b 아, 아? 아. 네.
됐니?
잠깐만요.
정연아? 어. 그러니까 x의 계수 뭘로 맞추고?
영,
영. y의 계수도 영으로 맞추면 되잖아.
영,
그래서 a 플러스 일이 영이 돼야 되고 마이너스 이 플러스 b도 영이 되면 되는 거죠. 지우 됐어? 그래서 a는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일, b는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게 중요한 거죠, 이거. 시험을 낸다면 이건 꼭 내겠지, 내가. 칠, 팔, 육.
아,
아, 칠, 팔, 육, 칠, 팔, 육. 다시 들어가서. 아이고, 잘 보이고 있나?
안 보였으면 레전드.
자, 앞에 한번 나가볼까?
아니, 지금 시간 없어.
카메라 앞에 대고 얼굴 딱 들이밀면서.
너, 너 찍혔다니까? 이번에 찍혔다니까 그러네?
뭔가 기절.
꼭 오늘 가서 보세요. 당연히 지우 저기
윤건이 이제 유튜브
엄마한테
어, 나가.
스타.
자랑해야지. 나.
에. 사, 나, 엄마, 나 백만 유튜브에 나왔어.
열여덟 명인데요?
어, 왜?
어? 그래도 있어요?
어.
있어? 야, 인자, 인.
어.
정보라며.
칠팔육 보자, 칠팔육.
정보 금지 아프다.
정보 조회수랑 비슷한데.
<laughs>
칠팔육 봐봐, 칠팔육.
아니야, 정보 대신 영이야.
보자. 지금 여기서도 보기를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어? 해가 무수히 많다. 해가 없다. 이런 식으로 나오지. 해가 한 쌍이다 뭐 어쩌고저쩌고.
네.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야? x하고 y의 계수를 뭘로 맞추는 거? 영으로 맞추는 게 일단 중요해.
영,
그래서 영 엑스 플러스 영의 꼴을 만든 다음에 그 결과가 영이면 무수히 많은 거고 영이 아니면 해가 없는 거라 했잖아 방금.
네,
맞지? 그러니까 지금 거기서도 일단 뭐부터 해야 돼? 거기 계수가 영이 될 수 있게 뭔가 세팅을 해주는 게 중요하단 말이야.
네.
그런데 지금 나머지 지금 그 일 마이너스 a랑 그 b를 보니까 상수항이나 x의 계수는 뭔가 맞출 만한 건덕지가 없잖아요. 그치? 봐봐. 여기 칠백팔십오 번 보세요. 칠백팔십오 번. 여기 같은 경우에도 x하고 y의 계수를 봤을 때 뭔가 맞출 만한 건덕지가 없었단 말이야. 영으로 맞춰야 되는데 영으로 맞출 만한 건덕지가 없잖아. 어? 계수의 절대값을 똑같이 맞춰줘야 영으로 만, 만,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상수항 봐봐. 상수항은 절대값이 같잖아 지금.
에.
맞아? 그러니까 상수항 절대값이 같으니까 모든 수가 되려면 어차피 이 둘의 합이 영이 돼가, 합이, 합이 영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이 둘을 더해버린 거야 그냥.
됐니?
네.
네.
됐지?
네.
그래가지고 이 둘을 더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야. 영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오.
그쵸? 여기에서 뭔가 조정할 필요가 없었던 거야. 여기에서 이미 영이 됐기 때문에. 그러면은 칠, 팔, 육을 보세요. 이거 하면은 끝날 것 같아. 칠, 팔, 육 보면 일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사 와이는 삼, 그 다음에 이 엑스 플러스 팔 와이는 b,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어?
방금 말한 것처럼 해가 없다, 무수히 많다, 뭐 이런 것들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x하고 y의 계수를 절대값을 똑같이 세팅해줘야 되는데 상수랑 못 맞추지. 지금 보면은 맞출 수가 없잖아.
네.
네.
문자기 때문에.
Y.
x의 계수도 맞출 수가 없지.
네.
그러니까 뭘로 세팅해야 돼? y로 맞출 생각을 해야 돼. 곱하기 몇을 해주면 돼?
이,
이만 하면 되지. 그럼 해봐. 그럼 뭐니? 이가 열고 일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팔 와이가 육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 사, 일,
이건 b예요. 육이 아니라 b야 b. 그러면은 이제 이 둘을 어떻게 해버리면은 y의 계수가 영이 되니? 어떻게 해?
거예요.
왜? 왜 이렇게 질문을 안, 저기 뭐, 저기 뭐, 대답을 안 해?
네?
둘 더하면은 영 되지?
네.
요것도 더해봐. 그럼 뭐야? 이게 이 마이너스 이 에이죠?
어,
거기다가 이를 더하면은 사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됩니다. 이렇게 정리하면은 계수.
네, 아,
그리고 여기도 육 더하기 b 되는 거지? b예요, b. 됐죠? 그럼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고 문제를 풀면 돼. 그럼 예준아, 기역은 뭐라고 되어 있어? 기역.
좀 이상하게 불렀네.
A는 이, B가 마이너스 육이 아니면 해가 없다고 했지. 어? 봐봐. A가 이면은 봐봐. 기역 보세요. A가 이면은 X계수 뭐 돼?
영,
영.
영. 영 엑스 됐죠? 맞아?
네.
아,
그 다음에 이거 이미 영 와이고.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육이 아니라며. 어?
음.
마이너스 육이 아니면 이건 영이라는 거야, 영이 아니라는 거야?
아니라는 거예요.
영이 아니다 이 얘기잖아. 영이 아니다.
음,
기역이 말하는 거는 그래서. 그럼 이거는 해가 무수히 많은 거야, 해가 없는 거야?
해가 없는.
그치, 해가 없는 거지. 얘기했잖아. 이쪽은 무조건 영인데 해가 영이 아니다, 이 결과가. 그럼 해가 있어, 없어? 해 없는 거라니까? 해가 없어요. 됐지? 됐어? 두 번째 봐봐. 기, 니은. 민서야. 보면은 x계수 뭘로 맞춘 거야?
A가 이라며. 니은에. 어? 그 니은에 이를 여기다 넣어야 돼. 넣어주면은 뭐가 돼? X의 계수가.
이, 이,
에? X의 계수가요?
영.
A가 이라니까?
아, 영이에요.
영. 그럼 영 엑스 된 거지 또. 또 여기 영 와이. 그 다음에 B가 뭐다? 마이너스 육이지? 그럼 마이너스 육 넣어주면 결과가 몇이야, 지우야?
네.
영.
음, 영이야.
영. 됐어? 그럼 이거는 이쪽 무조건 영인데 이게 영이래. 그럼 이건 뭐야? 해가?
일.
무수히 많은 거야. 그럼 기역 맞았고 니은 맞았죠?
네.
그 다음에 디귿 해볼게. 디귿 보시면은 이거 맞고 이거 맞는 거야. 디귿 보면은 A가 마이너스 이가 아니야. 마이너스 이가 아니지. 요거 영. 그러면은 해가 무수히 많이 나올 수가 있어 없어? 아니, 그러니까 특수한 해가 나올 수 있어 없어? 이제 영 엑스 플러스 영 와이를 만들어 놓고 나서 해가 없든지 무수히 많든지 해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잖아 이제.
없어. 네.
그쵸? 그럼 이런 경우는 뭐야? 무조건 해가 한 개인 거야. 그냥 특수한 해가 아니잖아. 그냥 정상적인 방정식이야 이거는.
네.
그렇기 때문에 니은은, 아, 디귿은 틀렸죠. 그러면은 해 한 개야 그냥.
네.
디귿이 맞았을 수가 없는 게 어차피 정사각하네.
아니 됐고요. 자, 리을은 리을도 지금 보면은 B에 상관없이 지금 이게 중요한 거지. Y의 계수 영으로 맞춘 상태에서 X의 계수까지 영으로 맞춰버리면 해가 무수히 많거나 해가 없는 건데 영이 아니잖아요. 디귿이랑 리을은. 그렇기 때문에 뭐다? 해가 한 개 있는 거지. 됐지? 맞는 거죠.
응.
답이 사 번이 된다.
뭐야, 나 사 번이라는데 왜 틀렸어?
여기까지 합시다.
아, 그래?
김지우!
아, 미안하다.
<laughs>